자, 문제 보십니다. 여기 이렇게 문제 보시게 되면은 구간내 변수가 있는 형태인 거니까 당연히 에프영이 영이라는 거 반드시 깔아 놓으시고 f'x, 그죠? 이 친구 미분하시면 바로 exponential x 플러스 일분의 일이라는 걸 깔아놓고 시작할 수 있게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될 것이 누가 봐도 이 친구는 어, 이 친구를 t로 변수로 치환하면 되겠네요. 그럼 t라는 친구는 fx 플러스 일이 되실 거고 dx분의 dt는 f'x가 될 거니까 어, dt라는 자리는 f'x dx가 들어가시면 될 것 같은데 <coughs> fx가 이거였으니까요. 그래서 <coughs> 이렇게 묶어주시면 integral 영부터 a까지 어, exponential x 플러스 일분의 ln의 어, 어, f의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오시게 되면은 여기 dx가 됐을 때 이걸 묶어주시면 이 친구는 dt로 바뀌게 될 거고 얘를 지금 우리가 t로 바꿔줄 거니까 영을 대입해 주시면 에프영은 지금 우리가 영인 거 알고 있으니까 영 더하기 일이라서 일이 되겠죠? 그리고 a 넣으시면 에프에이는 지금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삼까지 가게 될 거고 ln은 뭐로 바뀔 거라서 t로 바뀌게 될 거라서 따라서 t ln t 마이너스 t, 여러분들 외우고 계시죠? 일부터 삼까지인 거니까 삼 ln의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어, 어차피 여기다 여기 일 들어가면 어차피 영 될 거니까 마이너스 쓰시게 되면은 이 친구는 삼 ln의 삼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. 그렇죠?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된다는 걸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